네, 안녕하십니까. 김송정입니다. 오늘은 복구 클리닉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복구 클리닉은 손상된 모발에서 머릿결을 개선시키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미 손상된 머리에서 머릿결을 좋아지게 하는 시스템인데 있지 않는 형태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미 매직이 되어 있는 머리를 좀 더 깔끔하게 매직 스트레이트가 되도록 도와주고요. 이미 웨이브가 되어 있는 머리에서 웨이브가 풀리지 않게 머릿결이 더 좋아지게 탄력 있게 웨이브를 유지시켜 주면서 하는 복구 클리닉이 있고요. 물론 일반 펌을 했는데 머릿결이 너무 손상될 경우 복구 클리닉으로 머릿결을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복구 클리닉 한다고 해서 모든 미용실의 복구 클리닉이 다 같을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로가 파여 있는데 그 부분을 메꾸는 방법으로 흙으로 메꾸는 방법, 쉽게요. 아니면 모래로 메꾸는 방법, 자갈로 메꾸는 방법, 시멘트 또는 아스팔트를 깔아서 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여있는 도로를 메꾸는 방법이 다 다른데 결과 또한 다 다르게 되겠죠. 흙으로, 모래로, 자갈로 되어 있는 부분은 시간차가 다르겠지만 더 쉽게 벗겨지는 거고요. 아스팔트나 시멘트로 메꾼 부분은 오랫동안 유지가 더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용실마다 복구 클리닉에 사용하는 제품이 다르기 때문에 또 레시피가 다르기 때문에 결과가 다르게 되겠죠. 복구 클리닉을 한 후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퍼머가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요. 손상된 모발에서 복구 펌을 한 후에 복구 클리닉을 해주는 게 일반적인 수순입니다. 복구 클리닉을 해드릴 모발들은 예를 들어서 감기 환자가 아니라 독감 정도의 아니면 폐렴 정도에 걸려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발이. 그러면 한 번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치유 과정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복구 펌을 한 고객님들은 복구 클리닉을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게 모질의 개선이나 스타일의 유지가 훨씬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복구 매직 클리닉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복구 매직 클리닉은 간단합니다.